다음 저희 최송아님 만나볼게요. 네, 필옵틱스 어, 이 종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매수가는 만 삼천사백 원이시고요. 음, 비중 넉넉하게 잡으셨어요. 네, 사십 퍼센트 물량을 들고 있습니다. 수익 다행히 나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만 사천백오십 원 오늘 기록이 됐는데요. 목표가 문의 주셨는데요. 네, 목표가 얼마로 가면 좋을지. 직전에 목표가 신고가가 만 육천 원짜리에서 만들어졌는데 며칠 한 삼 주 전에 네, 신고가가 유저리 정도에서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도전 가능할까요? 박시영 의원님?
예, 그 필옵틱스는 본래 이제 회사가 이제 디스플레이 장비 쪽인데 이제 주가 상승 모멘텀은 이차전지 쪽에 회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회사 필옵틱스라는 회사를 통해서요. 어, 본격적으로 이차전지 특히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헝가리 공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주를 좀 받으면서 어, 최근에 수주 잔고가 급격히 좀 증가가 좀 되고 있거든요. 아직은 이제 이차전지 쪽에 대한 매출 비중 자체가 포지션 자체는 적지만 아마 내년도 넘어가게 되면 반 이상이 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아직까지는 예사가 이제 이차전지 장비 쪽보다는 약간 디스플레이 쪽에 대한 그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되는데, 이차전지 쪽에 장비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최근에 다 올랐습니다. 피엔티라든가 피로, 에, 어, 피엔이솔루션이라든가 뭐, 뭐 종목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대부분 종목들이 다 급등을 했거든요. 그 이차전지 장비 종목 중에서 그래도 좀 이 차 장비 종목으로 평가를 받으면 이제 사볼 만한 주식이 대표적인 종목이 저는 필옵틱스가 좀 되지 않겠는가. 실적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차전지 쪽에 다 잔고도 급속히 좀 증가되고 있고, 최근에도 삼성 에스디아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주를 좀 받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소재 관련 종목 쉬고 있고, 또 반면 장비 종목들은 피엔티를 중심으로 신고가 나고 난 다음에 쉬고 있는 쪽이지만, 그래서 이 종목은 충분히 나중에 움직임이 전개될 때 좀 가장 장비 종목들 부각이 된다 한다면 수혜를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좀 되지 않겠는가. 뭐 실적은 이 분기 때 크게 좋아졌고 삼 분기 때 좋아질 거고, 작년도 이 분기가 예사가 뭐 매출액도 한 백팔십 원 적자 안에서인데 이번에 이 분기 같은 대폭적으로 좀 좋아졌거든요. 수주잔고도 꾸준히 좀 디스플레이 쪽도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상은 실적 turnaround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좀 되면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지 않겠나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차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가 자체가 최근에 주가 자체가 좀 뭐 만 사천 원대는 안착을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 부진하죠. 해서요. 어, 직전 고점이, 예, 직전 고점이 예, 만 육천 원대인데 일단은 이 종목은 어, 예, 만 삼천팔백 원 정도 언저리 정도는 지지가 좀 될 것 같고, 이 선에서 만 육천 원 정도 사이입니다. 어, 길게 보면 충분히 이 종목은 연말 정도까지 어, 이만 원 이상까지 가야 되는 그런 기업 내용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에, 만 사천 원 언저리와 만 육천 원 정도 사이에 등락 구간이고, 일차적으로 만 육천 원 돌파하기 위해서는 종목이 계속적으로 만 사천팔백 원, 만 오천 원대 저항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돌파가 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가 돌파된 흐름이 전개된다 한다면 충분히 만 육천 원 정도까지, 예, 길게, 예, 단기적으로는 만 삼천팔백 원과 만 육천 원 사이에 등락 과정을 이용한 매매로 대응하시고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이만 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만 육천 원 근방에서 한번 익절해서 비중 줄이시고 물량 줄여가지고 이만 원까지 가져가는 그런 방향 괜찮을까요?
네, 그렇죠. 당연히 가게 되면 이 종목은 만 오천팔백 원, 만 육천 원 일 차적인 저항이죠.
네. 음.
그래서 만 육천 원 팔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물량 소화하고 난 다음에 만 오천 오륙백 원이라도 내려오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만 팔천 원, 이만 원 돌파하는 그런 흐름으로 전개된다고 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두 번에 나눠서 네, 목표가 설정해 주셨는데 수익 많이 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저희도 기분 좋은데요. 네, 최소한의 수익 많이 내세요. 필옵틱스 네, 잘 잡으신 것 같아요.